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6월 25일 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44장 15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44장 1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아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전에 관련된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 이방인, 그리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입니다. 오늘 말씀 15절은 모두가 그릇되게 행하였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하나님을 떠날 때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집례하는 직분을 온전히 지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레위 사람들이 그들이 받은 제사장의 직분에서 박탈당할 때 이들은 새로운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모두가 그릇되게 행할 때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주어진 자리에서 주어진 믿음의 직분을 성실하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 속 또한 그릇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사람으로 세우셨는지 기억할 때 우리는 직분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마지막에 하나님께 칭찬 듣고 세움받고 쓰임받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모두가 그릇 행하는 중에도 믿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승리하는 사람은 마지막에 세움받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눈앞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또 당장의 이익을 위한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는 중에도 직분을 지키며 살아갔던 이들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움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릇 행하는 세상 속에서 믿음의 삶, 직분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세움받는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릇 행하는 세상 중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주께서 우리를 세우신 그 직분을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